중외학술복지재단은 이천십이 년부터 매년 제이더블유 아트 어워즈 미술 공모전을 통해 훌륭한 장애예술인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제이더블유 아트 어워즈 수상작가 초대전은 이런 훌륭한 수상작가들이 단순 수상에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작품 활동을 영위해 나갈 수 있도록 장애예술인에 대한 세상의 편견을 허물고 작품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제이더블유 아트 어워즈 수상작가 초대전은 내일을 그리다, 희망을 그리다라는 주제로 스물여덟 명의 수상작가들이 참가해 다양한 작품을 선보입니다. 작가들의 작품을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강선아 작가의 해바라기입니다. 한여름 마을 어귀에 핀 해바라기 꽃에 매료되었습니다. 작가의 트레이드마크인 다양한 캐릭터들을 좋아하는 해바라기 씨 안에 그려넣어 행복하고 즐겁게 작업한 작품입니다. 권한솔 작가의 환희입니다. 기쁜 순간을 상징화해 꽃으로 표현했습니다. 직선 같은 곡선이 유연한 마음속 희망을 그리고 있으며 부드러운 곡선이 직선을 이기고 있습니다. 김성건 작가의 시선입니다. 사이를 두고서 시선을 조금은 멀리 둘 때 나의 주변도 나의 모습도 더 잘 보입니다. 사소하게 스칠 수 있는 풍경을 세밀한 펜 작업으로 그려내어 시공을 넘어서 묘한 감성을 느끼게 합니다. 김영빈 작가의 연화도입니다. 연꽃을 그린 그림입니다. 진흙 속에서 피어나는 곧은 줄기는 선비의 지조와 충정을 상징합니다. 또한 우뚝 서 있는 모습은 군자와 닮아 군자의 상징이라고도 하였습니다. 김우진 작가의 우리 가족입니다. 아빠, 엄마, 내 동생, 나, 우리 가족 네 명이 자동차를 타고 즐거운 여행 중입니다. 자유롭게 여행 다닐 수 있는 평화로운 날이 빨리 오길 희망합니다. 류성실 작가의 자연에 스며들다입니다. 치유와 정화가 절실한 요즘, 그 희망을 버리지 않고 우리는 아름다운 미래를 꿈꿉니다. 자연의 풍성한 서사와 여인의 황홀함을 끌어안아 또 다른 빛깔을 풀어냈습니다. 류영일 작가의 나의 기억 속으로입니다. 녹천역에서 약속을 마치고 우연치 않게 낯선 마을로 진입했습니다. 골목길을 걷다가 어릴 적 집과 닮은 집이 있어 사진으로 남기고 작업한 그림입니다. 문정현 작가의 시간의 흐름과 시선입니다. 하늘을 올려다보기를 좋아합니다. 특히 어둠이 내리기 전 노을은 그 어느 때보다도 아름답습니다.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떠오를 것을 알고 있으니 더 잘 살아낼 것입니다.
박광철 작가의 초원 위에입니다. 봄의 생동감은 우리들에게 희망을 꿈꾸게 합니다. 봄은 생명의 계절이어서 우리들에게 봄의 덕목인 생명, 희망, 환희의 내일을 그리게 합니다. 박혜신 작가의 노을 지는 안면도입니다. 해변에서 바라보는 노을 지는 하늘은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사람들의 삶은 참 많이 변하고 달라졌지만 자연은 변함없는 아름다움으로 우리를 위로합니다. 신경애 작가의 비와 희망의 노래입니다. 우리들 삶 속에서의 아픔을 인내와 노력으로 참고 견디며 행복한 미래를 위해 희망을 노래하자는 내용을 화폭에 담았습니다. 비를 그대로 맞는 상황 속에서도 빛이 들어오는 작은 창을 통해 희망의 빛을 보았습니다. 신현채 작가의 자화상 사, 검은 호랑이처럼입니다. 임인년인 검은 호랑이의 해를 기념하여 네 번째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검은 호랑이 장신구를 착용한 모습으로 대학 졸업을 앞둔 미래를 기대하며 희망과 설렘을 담았습니다. 윤은정 작가의 우리, 함께입니다. 코로나라는 파도가 우리의 삶을 힘들게 했지만 다시 힘차게 뛰는 모습을 두 필의 말로 표현했습니다. 푸른 하늘과 푸른 물이 생명의 진한 울림을 주듯 섬세한 근육의 떨림이 함께 살아있음을 인지하게 합니다. 윤진석 작가의 드림캐쳐와 시계 이입니다. 드림캐쳐는 좋은 꿈은 깃털을 타고 내려오게 하고 나쁜 꿈은 틀 안에 걸러줍니다. 멋진 꿈과 활기로 가득 찬 시간이 찾아올 수 있도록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경아 작가의 심상입니다. 매화꽃을 표현한 작품으로 시를 읽을 때 떠오르는 빛, 모양, 오감처럼 그림도 같습니다. 추상적 관념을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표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규재 작가의 해피숲속입니다. 건강한 향기가 가득한 숲속은 해피바이러스입니다. 숲속에서 걸으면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빨리 코로나를 무찔러서 숲속으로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나무들아, 조금만 기다려줘. 이달의 작가의 홍학 가족의 산책입니다. 고요한 물가를 홍학 가족이 산책합니다. 아기 홍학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세상을 둘러보고 어미 홍학은 그런 아기 홍학을 사랑스럽게 바라봅니다. 이 작품은 홍학의 일상을 통해 아름다움과 자유로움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대호 작가의 우리 가족입니다. 코로나라는 위기 속에서도 가족이 함께 하기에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족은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입니다. 굳이 사랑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도 늘 사랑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명재 작가의 바이올렛으로입니다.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듯 그 봄을 기다리며 현실의 위안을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보라색 잉크를 찍은 펜촉 끝이 종이에 닿아 선을 그을 때 내는 청량한 소리는 마음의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은수 작가의 무지개다리입니다. 사랑이 가득하고 어둠 속 비추는 별이 가득한 곳으로 나아갑니다. 오늘보다 더 밝고 기쁜 일이 가득한 내일이 되길 소망합니다. 무지개가 가진 색은 무한 긍정을 느끼게 합니다. 이정옥 작가의 그리움입니다. 아직도 우리 생활 속에 숨쉬고 있는 자개장과 투박한 질그릇이 조화롭습니다. 무심하게 앉아있는 까치의 모습은 견디어내면 반드시 좋은 순간이 찾아온다는 희망을 갖고 싶게 합니다. 이진원 작가의 자가치료 중인 양, 가득 자란 내 털을 자르고 나면 사라지겠지입니다. 털이 많이 자라면 몸이 무겁고 기분도 답답합니다. 코로나와 마스크 때문에 몸이 아프고 숨 쉴 때도 답답합니다. 집에서 쉬다 보면 언젠가 양털을 다 밀고 가볍고 시원하게 밖을 뛰어다닐 수 있겠죠. 장원호 작가의 일출을 기다리며 입니다. 어둠이 깊으면 태양은 더 찬란하여 첩첩산 중 어딘가에 어둠을 헤치고 떠오르고 있을 태양을 기다립니다. 일출 직전의 산골을 절묘화 기법의 다양한 색으로 묘사했습니다. 정성원 작가의 고후방에서 잠자는 미리암입니다. 코로나로 따뜻한 사람 간의 정이 오가는 온기마저 그리움이 되어버린 시대입니다. 비대면에 익숙해진 일상에 대비되어 사람과의 정과 교류를 그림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조영배 작가의 흰 화분 속의 재금관, 호프, 선인장입니다. 제한적 활동을 경험하며 식물들을 관찰하며 작업한 지 일 년이 넘었습니다. 캔버스가 연습장이 되어 더하고 고치기를 반복하며 완성된 작품들이 따뜻한 위로가 되어 주었습니다. 식물은 자랍니다. 서두르지도 않고 게으르지도 않습니다. 최민석 작가의 행복한 순간입니다. 아름다운 자연의 경관 중 하나인 오로라를 감상하는 것도 팬데믹 일상을 극복하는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연이 주는 빛의 향연 오로라는 누구나 보기를 희망하는 장면이기에 그것은 희망을 상징합니다.
최원우 작가의 꽃의 향연입니다. 무슨 꿈을 꾸며 어떠한 삶을 희망할까? 마음부터 추슬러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들도 화려한 꽃들의 모습을 보고 웃는 날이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고 서로 에너지를 공유하여 비관적이지 않게 미움 없는 마음과 사랑이 넘치는 사회가 되었으면 하는 희망을 해봅니다. 홍미경 작가의 꿈에서 꿈을 꾸다입니다. 상상하는 세계를 다양한 컬러감을 바탕으로 경쾌한 느낌으로 담았습니다. 비정형적 세계의 조화로움이 자유롭습니다. 하나의 셀이 살아있기에 더욱 생동감 넘치는 작가의 꿈속 꿈을 공감하게 됩니다.